공자가 말하기를 한 집안에 예가 있으므로 어른과 어린이가 분별이 있고 안방에 예가 있으므로 삼족이 화목하고 조정에 예가 있으므로 벼슬에 차례가 있고 사냥하는데 예가 있으므로 군사일이 숙달되고 군대에 예가 있으므로 무공이 이루어지느니라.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가 용맹만 있고 예가 없으면 세상을 어지럽게 하고 소인이 용맹만 있고 예가 없으면 도둑이 되느니라. 증자가 말하기를 조정에는 지위보다 좋은 것이 없고 한 고을에는 나이가 많은 사람보다 나은이 없으며 나라 일을 잘하고 백성을 다스리는 것에는 덕만한 것이 없느니라. 늙은이와 젊은이, 어른과 어린이는 하늘이 정한 차례이니 사물의 바른 도리를 어기고 도를 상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밖에 나설 때는 큰 손님을 대하는 것과 같이 하고 방으로 들 때는 사람이 있는 것과 같이 하라. 만약 남이 나를 중하게 여김을 바란다면 내가 먼저 남을 중히 여겨야 하느니라. 아버지는 아들의 덕을 말하지 말 것이며 자식은 아버지의 허물을 말하지 아니할지니라.